반갑습니다. 청정상헌입니다. 요즘 날씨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서큘레이터 선풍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옛날보다 지금이 날씨가 꽤 많이 더워졌거든요. 예전에는 우리가 부채질 선풍기 내지는 등목, 샤워 여기서 끝나는 날씨가 이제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제품들을 조금 유념해서 봐야 되는지 선풍기와 서큘레이터의 제품과 종류 그리고 브랜드 추천까지 디테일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선풍기가 첫 등장을 한 거는 1900년대 초반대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손으로 돌리는 수동형 선풍기. 한국에서도 처음 이 선풍기가 출시가 된 게 바로 금성사, 다들 아시죠? 골드스타? 1959년도 그때 이제 이 선풍기가 처음으로 나왔었고요. 1978년도 요때도 이제 그 삼성에서 컴퓨터 선풍기가 출시가 됩니다. 자, 근데 그때 당시에 출시되는 가격이 한 2만 원대 정도니까 지금으로 쳐도 뭐 생각보다 뭐 싸진 않죠. 자, 그리고 이제 한 100여 년간 이 선풍기의 트렌드가 거의 유사하게 흘러가다가 트렌디한 상품들을 많이 개발해내고 기술력을 좀 나오는 것이 또 다이슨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이슨에서 날개 없는 선풍기가 출시가 되면서 이런 또 선풍기 시장에서 또 센세이션한 이 바람을 불러 일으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선풍기와 서큘레이터의 이 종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선 선풍기는 다들 아시죠? 유선 선풍기는 뭐 그냥 코드 꽂아서 쓰시는 거. 근데 최근에는 트렌드가 또 어떻게 바뀌었냐면 무선 선풍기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생겼다는 거죠. 자, 무선의 장점은 어쨌든 간에 선이 없으니까 어디든 옮겨 다닐 수 있더라. 또 하나의 새로운 분류가 생긴 게 아까 다이슨에서 말씀드렸죠. 무엽 선풍기. 날개가 없더라. 그 날개가 없으면 이 바람을 어떻게 불어오죠? 내부에 다 이 설계가 돼 있다는 거죠. 또 하나의 방향이 서큘레이터. 일명 이제 공기 순환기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죠. 단순히 공기를 그냥 퍼뜨리고 흩어지는 바람이 아니라 멀리 멀리 공기 기둥으로 섞어드리겠다. 이게 서큘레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풍기와 서큘레이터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지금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그 선풍기는 보통 어떻죠? 팬이 이제 크죠. 이렇게 크죠. 근데 그런 선풍기는 바람이 막 멀리 가기 쉽지가 않아요. 앞도 이게 그물망으로 뚫려 있고 보게 되면 옆도 뚫려 있어요. 뒤도 뚫려 있죠. 그러니까 바람이 가기는 가는데 얘가 근접바람으로 흩어지더라. 근데 서큘레이터는 뭐냐면 선풍기보다는 다소 이 날개 그리고 바람 헤드가 좀 작습니다. 얘가 앞은 뚫려 있고 뒤는 뚫려 있는데 옆이 막혀 있어요. 바람을 모아서 앞으로 쏘아줄 수 있더라. 그래서 이제 서큘레이터는 이 공기 순환기로 쓴다는 거죠. 유선의 장점은 성능을 100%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강력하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원할 때마다 충전 따로 없이 코드 꽂으면 여기서 세게, 여기서 약하게, 세게 약하게, 이게 가능하시다는 거고. 근데 무선 선풍기의 장점은 공간 구애를 받지 않습니까? 캠핑장이나 야외에서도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더라. 우리가 집에서도 이게 해당이 되거든요. 얘만 딸랑 들고 가서 요런 이제 식탁 위에 올려놓거나 싱크대 위에 올려놓거나 이게 되게 용이하고, 최근에는 또 이제 배터리 기술력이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요새는 뭐 20시간, 많게는 한 30시간까지 갑니다. 그러면 뭐 길게도 쓸 수 있더라. 무선 선풍기의 단점이 결국 이제 배터리를 쓰는 것들은 이 배터리에 이 한계가 있거든요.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길게 봤을 때 5년이고 짧게 봤을 때 3년이더라. 그래서 내가 충전과 방전을 계속 하다 보면 결국 얘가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되더라. 요런 또 하나의 단점이 있다는 게 무선 선풍기의 한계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 또 여기서 우리가 생각이 드는 게 새로운 이제 패러다임이죠. 무엽 선풍기. 요 무엽 선풍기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전하다는 거. 겉으로 봤을 때 팬이 없어요. 애기 있는 집에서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닥에 뭘 내려놓으면 안 됩니다. 애들이 다 입으로 가. 그 손가락 한번 넣어봐. 저희 아버지가 공장을 하셨어요. 근데 누가 봐도 저거는 콘센트야. 그걸 제가 손가락을 대본 거예요. 이상한 친구였어요, 그 친구가.
생각보다 장꾸셨네요.
근데 뭐 이렇게 <laughs> 잘 성장했습니다. 청정상헌입니다. 장점이다 단점이, 앞에 보이는 팬이 없으니까 우리가 닦아야 될 것들은 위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청소가 기가 막히게 쉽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생각해 보니까 팬은 없잖아요. 근데 얘가 뭐 바람이 어떻게 불어오겠어? 밑에 있는 원통 구조에서 바람을 만들어내고 얘가 좁은 틈새로 새어나오는 게 이게 무엽 선풍기의 원리거든요. 그러면 이 모터 쪽에는 어떻게 청소를 하지? 청소할 수가 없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서의 구조적인 한계가 있더라. 서큘레이터로 넘어가시죠. 서큘레이터. 일단 장점은 바람이 아주 셉니다. 우리가 이 서큘레이터는 공기 순환기잖아요. 요거는 항상 1대1로 붙여야 돼요. 에어컨 할 때 서큘레이터 쓰셔서 효율을 올리셔라. 겨울에도 이게 예외는 아닙니다. 사무실에 우리가 온풍기 틀잖아요. 온풍기 겨울에는. 온풍기 옆에 틀게 되면 이 온풍도 섞어주는 효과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빨래 잘 안 마를 때, 우리가 욕실에 꿉꿉하고 습기 안 마를 때, 요리하고 나서 환기시킬 때, 요럴 때 요긴하게 잘 쓰는 게 이 서큘레이터입니다. 근데 그래서 단점이 있죠. 강하게 되면 따라오는 게 약간 소음. 예전에는 그냥 모터였다면 요새 뭐 BLDC 모터, 뭐 브러시리스 모터 그러면서 어느 정도로 소음을 잡긴 잡았지만 그래도 얘가 세다 보면 소음을 생각을 조금은 해야 되더라. 비용이 다소 선풍기보다는 높다는 단점이 서큘레이터에 있습니다. 종류별 제품 추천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선 선풍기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릴 텐데 일단 디디오랩입니다. 이 디디오랩은 분해해서 작게 작게 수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싹 다 뭐 헤드, 단, 아랫단까지 다 분해해서 수납이 되게 용이하더라. 이게 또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얘가 최대 한 33시간까지 쓸 수 있는 배터리가 한 2000mAh 정도 되더라. 또 이 버튼이 상단에 있다. 우리가 이제 버튼 누를 때 발가락으로 누르거나 이 굽히고 누르거나 리모컨이 좀 있긴 하지만 그렇게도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 헤드 아래쪽에 무드등 효과가 있어서 좀 멋있게 운치 있게 바람을 맞을 수 있더라. 그리고 뭐 회전 같은 거는 뭐 자유롭게 되더라. 이런 장점이 있고, 신일의 무소음 선풍기입니다. 일단 이름이 무소음이잖아요. 소음이 뭐 없진 않습니다. 소음을 줄였다는 거겠죠. 장점은 인공지능 에코 모드가 있어요. 주변의 온도를 내가 알고 여기에 맞춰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하더라. 그리고 바람의 세기는 뭐 12단계 세심하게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게 뭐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추천드릴 브랜드가 이제 발뮤다 그린팬. 이게 일단 가격이 50만 원대 정도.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근데 요거는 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또 있죠. 이게 팬이 이중 구조로 돼 있어서 멀리 가지만 부드럽게 다시 한번 섞어주더라. 이런 또 장점이 있고, 소음을 철저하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소비 전력도 잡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디자인이 예쁘더라. 이런 장점이 있고, 회전할 때 그 스타트 A 지점, B 지점을 선택해서 내가 여기를 왔다 갔다 섞어드릴 수 있는 이런 용이하게 세팅을 할 수 있다는 뭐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브랜드가 샤오미 BLDC 무소음 팬입니다. 이름은 2프로라고. 팬이 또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바깥은 7중 날개, 안쪽은 5중 날개. 얘도 다소 멀리 가지만 또 얘가 멀리만 가지 않고 부드럽기도 하더라 라는 그 장점이 있고, 요것도 한 15만 원대, 10만 원대 중반대 라인업에서 선택할 수 있는 아주 큰 폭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뭐 AI voice control, 목소리로 컨트롤 할 수가 있더라. 물론 이제 어플 연동을 좀 해야겠죠. 또 속도 조절이 100단계까지 되더라. 이런 게 장점입니다. 왜냐면 나는 72단계를 <laughs> 원해요. 뭐 그런 분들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세심한 컨트롤이 가능하더라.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디자인이 예뻐서 샤오미를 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화이트 디자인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더라. 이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무엽 선풍기, 팬 없는 선풍기, 제일 대표적인 브랜드가 다이슨의 쿨 선풍기 타워형입니다. 다이슨은 한 40만 원대 후반 정도. 발뮤다를 보고 오니까 다소 가격이 싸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10단계로 세심한 조절이 가능하고, 어쨌든 가장 큰 장점은 팬이 드러나지 않으니까 우리 아이들이나 반려견 있는 집에서는 탁월하게 잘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고, 그리고 타이머가 15분부터 9시간까지 아주 세심하게 가능하더라. 이런 또 장점이 있고, 근데 이제 다이슨까지 오신 분들이 가격이 조금 이제 세가지고 고민하고 있다. 그런 분들이 추천드릴 브랜드가 바로 르젠 타원형 선풍기 내지는 타워형 선풍기. 타원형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이슨이랑 외모가 거의 엇비슷해요. 근데 여기서 타워형으로 가시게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더라고요. 사실 이게 브랜드가 다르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기능이 똑같진 않습니다만, 다이슨은 왔다 갔다 이 좌우 회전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르젠은 좌우는 71도로 왔다 갔다 하는 건 비슷해요. 근데 얘는 요게 됩니다. 요게 왔다 갔다로 이게 360도 되면서 요것도 됩니다. 하늘을 보는 거. 나한테 때리는 바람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단순히 공기 순환 용도로 쓰겠다. 실제로 요걸 용도로 쓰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계시고요. 요거의 또 하나의 장점은 아래쪽에 필터가 들어갑니다. 활성탄 필터랑 pre 필터가 들어가요. 어느 정도 탈취와 그리고 공기 정화의 효과를 좀 볼 수 있더라. 요게 한 16만 원대, 20만 원 조금 안 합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성비가 좋은 라인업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가 이 르젠에 추천을 드리고, 최근에는 다들 대동소이합니다. 신일 내에서는요. 날개도 7엽의 날개라든지 내지는 중앙에 날개가 이중으로 들어간다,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긴 하거든요. 온도 세팅에 따라서 얘가 에코 모드를 넣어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해주라, 뭐 이런 기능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러니한 기능이 자연풍이거든요. 자연풍. 요거 사시는 고객님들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이거 선풍기 고장났다, 내지는 서큘레이터 고장났다, 그 얘기를 하세요. 왜냐면 얘가 세졌다가 갑자기 막 약해졌다가 뭐 그렇게 하니까 이게 왜 개발자분들이 넣었을까라는 뭐 의문을 살짝 듭니다. 이제 최근에 신일의 트렌드는 색깔을 좀 다양하게 한다. 예전에는 뭐 화이트 아니면 블랙이었다면 이제는 색깔이 약간 오브제로 바뀌었다. 핑크도 있고 그린도 있고 뭐 블루도 있더라. 그래도 한 15만 원대 정도, 한 20만 원대 언더로 되더라. 그리고 파세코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마치 트랜스포머처럼 헤드가 꺾이고 얘가 이렇게 접혀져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그래서 얘가 접어서 그냥 보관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가 접어서 탁상도 됐다가 스탠드도 됐다가 그리고 탁상형으로 만들어서 작게 만들어서 보관도 됩니다. 근데 이게 탁상형도 좋은 게 뭐냐면 복층 오피스텔 아파트 결국 이제 밑에서 이 공기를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밑에서부터 위까지 공기를 끌어올리니까 이 파세코의 3단 접이식 서큘레이터는 그게 되게 특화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이 일본의 이 베어링 1등 기업 미네비아의 정품 일본산 모터를 사용했더라. 그래서 이 제품의 퀄리티는 믿고 선택하실 수 있더라. 기타 뭐 부대적으로 마그네틱 리모컨이 있어서 헤드에 붙일 수 있고 얘가 편하게 왔다 갔다 돌아가더라, 이런 것들은 뭐 대동소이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나는 뭐 선풍기로도 쓰다가 서큘레이터로 쓰고 싶다, 있는 제품으로 그냥 활용할게요, 그런 분들이 팬포머라는 이제 헤드를 바꿔 끼울 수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거는 헤드에 있는 선풍기 망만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바람이 흩어지는 바람이 됐다가 원통 타입으로 공기를 살짝 멀리 갈 수 있는 타입이 되더라. 어쨌든 이제 원천적으로 모터가 바뀌는 건 아니어서 얘가 엄청 막 세게 나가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비용적으로 조금 아끼고 싶다, 그런 분들은 팬포머라고 하는 제품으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선풍기가 무조건 가격이 이제 싸다는 주의였었는데 이제는 생각보다 서큘레이터와 선풍기의 간극이 많이 좁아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보다는 내가 활용적인 측면에서 얘를 에어컨 옆에서 마치 공기 순환의 용도가 크다, 그런 분들은 서큘레이터로 가시는 게 맞고요. 내가 방에서 내 발밑에 틀어놓고 은은하게 바람을 퍼뜨려주고 싶다, 선풍기 쪽으로 가시는 것도 요즘 원체 이 라인업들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제품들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이번에 많이 덥다고 하더라고요. 시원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대꾸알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정상헌 서큘레이터 선풍기 코너였습니다.